라면을 끓이고 있습니다. 아, 오늘 저녁은 라면입니다. 아, 냉장고에 콩나물이 있는데 늦게 생각했어. 이 라면에 어, 콩나물을 어, 같이 넣어서 이렇게 끓이면은 진짜 맛있거든요. 어, 이 면하고 콩나물하고 같이 이렇게 탁 어, 젓가락으로 탁 이렇게 말아가지고 먹으면은 아삭아삭하니 진짜 맛있거든요. 아, 다음에는 콩나물을 제가 넣고 끓여 보겠습니다. 대신에 음, 치즈를 가져왔습니다. 치즈. 치즈 하나 툭. 요거는 어, 요거 진라면입니다. 진라면. 진라면 순한 맛. 치즈 하나 더 탁. <laughs> 아, 아쉽네. 콩나물을 넣으면 진짜 맛있는데. 어, 냉장고 어저께 사온 콩나물이 있는데 깜빡했어. 자, 치즈 이렇게 섞어주고. 참, 이 한국 사람들은 한 번씩 해먹는 이 라면이 참 맛있죠. 어, 라면이나 짜파게티. 아, 여기 또 짜파게티도 있어요. 자, 거의 다 끓었다. 아, 저는 조금 완전히 익는 거 싫어하거든요. 조금 어, 쫄깃쫄깃하니 조금 덜 익은 걸 좋아해요. 네, 불 끄겠습니다. 끝! 그리고 밖인데요, 깜깜합니다. 비가 엄청나게 많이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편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